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평균 강수량이 약 1200 정도 돼요. 세계 강수량보다 훨씬 많죠? 하지만 제가 볼 때 우리나라 이렇습니다. 아주 지역적인 특성이 커요. 국지적으로 많이 와서 홍수 나는 지역은 매년 나죠. 뉴스 보면 여러분 올해만 해도 막 비 좀만 많이 오면은 막 마을이 잠기고 그러죠. 근데 비가 안 오는 데는 또 안 와요. 물이 부족해요. 자, 지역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자, 2015년 자료입니다. 우리나라 강수량 통계. 2015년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평년 대비 분포도예요. 자, 봅시다. 연 강수량이 이렇고 평년 대비 분포. 자, 강수량이 점점점 이런 데는 좀 줄고 비슷한 데도 있고 이런 도심 지역은 좀 주네요. 강수량을 보면은 여긴 1400mm가 온 거고 여긴 800이 온 거고, 밑에 지역이 아무래도 이제 태풍이 바다 쪽으로 이렇게 항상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니까 항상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문제도 많이 나고요. 근데 이런 위로 내륙 지역으로 갈수록 비가 좀 적게 오는 것 같고. 자, 어쨌든 이런 자료들이 있다는 거 참고로 보시고요. 연 강수량은 평년 대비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는 내용. 기후변화에 의해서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래서 물의 양이 우리 되게 중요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수자원을 보면은 물을 뭐 담수, fresh water, 그리고 기수, 해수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저기 뭐야, 담수는 뭔가요, 여러분? 우리가 뭐 계곡, 하천, 강, 뭐 한강, 금강, 영산강, 낙동강 뭐 이런 애들 있죠? 걔네들 다 담수예요, 그냥. 계곡 이런 것도. 총 용존 고형물이 1500mg per 리터 이하입니다. 밀리그램 per 리터 뭐예요, 여러분? ppm이죠? ppm 이하다. 1리터에 1500mg만큼 들어있는 거. 지표수, 호수, 강, 얼음, 눈으로 구성되어 있다. 점토 및 콜로이드 존재로 탁도 제거가 필요하다. 지하수, 지표수보다 TDS가 높다. 지하수 당연히 지표수보다 TDS 높죠. TDS 뭐였어요, 여러분? 다시 쓰면 총, 용존, 고형물. 이거 하면은 뭐 생각하라 그랬죠? 바닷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왜 바닷물을 생각하라 그랬냐면은 용존 고형물이 뭔지 알기 위해서 chloride나 sulfate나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기타 등등등등등 물속에 녹아있는 많은 물질들, 포타슘도 있고 뭐 있죠. 자, 그러면 지하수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하수에는 암석이나 돌이나 토양에서 용출되는 물질들이 많이 있겠죠.
지표에 있는 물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하수는 지표수보다 상대적으로 이렇게 녹아있는 물질들이 많다. TDS가 높다. 이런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토양과 암석에서 용출된 광물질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자, 기수. 기수는 뭡니까, 여러분? 여기가 국토 저기 경계면이라고 할게요. 하천으로 가서 여기 바다. 그러면 여기 연결돼 있죠, 이렇게. 그러면 한 요 정도. 바닷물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요만큼 정도는. 그죠? 요만큼 정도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는 완전한 담수가 될 거고요. 여기는 기수가 될 거고 여기는 해수가 될 겁니다. 낙동강 같은 데 가면은, 부산에 가면요, 저기 바닷가로 나가는 그 지점에 있어요. 거기에 눈으로 바로 보여요, 여러분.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럼 거기를 기수라고 합니다. TDS가 5000mg per 리터 이상 되는 지역들. 그럼 1500에서 5000 정도 되는, 5000 이상, 5000 이상 되는 애들이 기수입니다. 그리고 바닷물, 담수는, 바다 해수는 뭐예요? 3만부터 34,000mg per 리터. 요거 잘 볼래요, 여러분? 3만부터 3,000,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만약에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야, 바닷물 염분이 어느 정도 되냐? 예, 바닷물 염분은 TDS로 했을 때 3만에서 34,000 mg per 리터입니다. 뭐 이렇게 대답 잘 안 하죠. per mil이라는 단어 쓴다. Per mil. Per mil, 천분율, 천 짝짝 갑니다. Per mil, 천분율. 이거 그람 per 리터예요. 얘 그람 per 리터로 바꾸면 30에서 34 그람 per 리터 per mil이라고 합니다. 30에서 34 per mil 정도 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해양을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퍼센트로 얘기해요. 바닷물 염분이 어느 정도 되니? 3에서 한 4, 3% 정도 돼. 3.5% 정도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퍼센트. 1%는 몇 ppm? 만 ppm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만 짝짝하면 3에서 4%. 4까지 아니고 3에서 뭐 3.4% 이렇게 얘기한다. 이 퍼센트는 1%는 하나, 둘, 셋, 넷, 만 ppm, 만 밀리그램 per 리터. 알죠, 여러분? 환경과학도 아마 했을 것 같아요. 다. 만약에 안 했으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런 내용들을 지금 한 제가 볼 때 3분의 2는 알아들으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 뒤에 문제 풀거나 할 때 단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할 겁니다.
자, 그럼 brine수 36,000 ppm 이상. 더 염수죠, 염수, 고염분. 그리고 우리 사해 같은 경우, 사해, 죽은 바다, 바닷물이 고여있는 곳, 증발만 계속하는 거죠. 점점 염분이 올라갑니다. 사해 같은 경우는 40%, 50% 정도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구분 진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세요. 참고로. 자, 바닷물 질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 일정 성분비의 법칙. 일정 성분비의 법칙. 잘못 봤네요. 그 얘기 뭐냐면 여러분, 바닷물은요, 이게 녹아있는 용존 고형물이죠. Chloride 이온, sodium, sulfate, 마그네슘, 칼슘, 칼륨, 염소이온, 나트륨, 황산염, 마그네슘, 칼슘이온, 칼륨이온 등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등등등등 많이 있는데 얘네들은 막 어중떠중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일정 성분이 있습니다. 이 비율이 있어요. 이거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이 중에서 한 개만 알아도, 한 가지만 알면은 전체 농도를 다 구할 수 있죠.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 장비들이 있어요. 환경 장비들이 있는데 염분을 말하거나 TDS를 전체적으로 측정을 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자, TDS total이죠. 토탈. 모든 게 녹아있는 건데, 그러면 모든 게 녹아있는 거를 어느 기계가 다 측정을 해서 더할까요? 아니죠. 이거는 해양에서 쓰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염소이온만 측정을 해가지고 이거를 짜자자자자자 환산해서 전체 양은 얼마야? 라고 TDS가 얼마인지 구하는 장비들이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일정 성분의 법칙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 하지만 담수는 안 그래요. 해수만 그럽니다. 해수만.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담수에서도 그런다고 착각을 하면은 여러분, 나중에 많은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해수에서만 그렇다. 해수에서만. 상대적으로 비교. 중요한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 첫 시험, 첫 시간이지만 기본적으로 숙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제. 저영향 개발이라는 거예요. 저영향 개발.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동영상 보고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 여러분들 한번 쭉 보시면 돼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올림픽 공원 안에 자리하고 있는 미술관. 미술관 내부의 전시품이 아닌 그 주변의 거리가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상이다. 길에 물을 뿌리자 땅속으로 물이 스며들면서 이내 사라진다. 그동안 비가 올 때 익히 봐왔던 모습과는 확연히 다르다. 투수성 도로.
이 쇄석 같은 경우는 어떤 시멘트 몰탈이나 역청 소재를 쓰지 않고 자연 소재를 그대로 이용함으로써 이 쇄석과 쇄석 사이에 수많은 공극들이 있습니다. 이 공극으로 물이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하수위를 점점 올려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땅이라는 저금통을 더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다.
자, 저영향개발. 기존에 어떤 우리가 개발을 할 때는 대대적인 개발을 하죠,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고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개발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것은 빗물을 저장하는 거죠. 우리가 불투수 면적, 이건 뭐냐면은 투수가 불가능한 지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도시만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한번 지형을 한번 동네를 걸어 다니면서 보세요. 다 아스팔트나 시멘트 겁니다. 흙, 토양, 논, 밭 이런 거 있나요? 진짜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우리 저기 뭐냐 뭐 주말 농장하고 뭐 이런 거 말고 넓게 된대. 거의 없어요. 그럼 그 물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땅속 불투수 면적이 늘어나니까 빗물이 땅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땅속으로. 그럼 다 하천으로 흘러가고 그냥 바다로 가버리는 거죠. 즉 지하수가 고갈된다. 그리고 지하수가 고갈되는 것도 있지만 땅 속에 사는 미생물들, 많은 수많은 아주 그냥 전 세계의 미생물과 환경 미생물의 근원이 토양이거든요, 여러분. 이 토양에 있는 많은 생명체들이 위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자원을 토양 또는 지구에 흡수될 수 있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ID, 저영향 개발이라고 하고요. 건축과나 토목과에서도 많이 해요. 근데 저희 환경학과에서는 저영향 개발, 불투수 면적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지하수가 고갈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물이 땅속으로 스며들게 하고, 그로 인해서 땅속에 있는 많은 생물과 미생물들을 미생물들 생존을 보존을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한번 볼게요. 저영향 개발. 도시화로 인해서 발생되는 불투수면의 증가로 인해 다다다다다다다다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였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 저영향 개발이라는 것은 자연의 물순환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로 해서 개발하는 것으로 주로 식생과 토양을 이용해 빗물에 저류, 모아두고 침투시키고 여과시키고 증발산 등을 촉진하는 기술 요소를 적절히 활용해서 소규모 개별 빗물 관리 기법을 말한다. 대대적인 개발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용을 보면 쉽게 아실 거예요. 저영향 개발 기술 요소. 기술 요소가 지금 이렇게 나열되어 있지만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이 개발해도 아이디어를 짜도 이 기술 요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정해져 있는 공학적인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자연적인 내용이에요. 식생 치료지를 보면 저류기능 가능, 여과기능 가능, 침투기능 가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용성에는 이렇게 단지나 도로 어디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표시한 거고요. 빗물통, 저류 가능, 여과하지 않죠? 침투하지 않죠? 증발하지 않죠? 다 안 하죠. 왜냐면 통은 어디다가 모아두는 거니까. 이렇게 특징을 구분해 놓은 거예요. 그림 보면 더 쉬워요, 여러분. 식생 치료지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토양에 의한 여과, 생화학적 반응, 침투 및 저류 등의 방법으로 강우 유출수를 조절하는 식생으로 덮인 소규모 저류시설. 저도 맨 처음에 이걸 몰랐을 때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아, 여기는 무슨 뭐 공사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물이 고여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였죠. 제가 무식했던 겁니다. 옥상 녹화. 강우 유출수를 옥상에 차집하여 여과, 증발, 저류함으로써 도시화된 지역의 유출을 저감하는 기술 요소. 나무 여과 상자. 여과시켜서 우수관을 통해서 빗물을 모을 수 있는 거. 자, 여기 있는 거 한 번씩 읽어보십시오. 엄청 간단해요. 자, 그래서 아까 본 게 이 투수성 포장이죠. 그죠? 투수성 포장. 여기는 지금 빗물이 없죠. 다 흡수됐으니까. 여기는 많죠. 왜냐면 투수성 포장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방식, 물이 불투수 면적인 거예요. 다 여긴 투수 면적이고 빗물이 그냥 다 표면으로 흘러가지고 내려가 버리죠. 이 지하로 내려가지 않는 겁니다. 엄청 많아요. 제가 그냥 기본적인 예를 들어서 쭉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과제가 뭐냐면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를 LID 기법을 이용하여 바꾸어 보기. 또는 왜냐면 학교에 계신 분도 있고 어느 분도 있잖아요.
쓰자. 자, 또는 우리 동네를 LID 기법을 이용해 바꿔보기. 학교에 계신 분들, 자취하거나 기숙사 하시는 분들 이거 쓰면 될 거고요. 집에 계신 분들 우리 동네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숙제를 예를 들어보면, 잠시만요. 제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다시 해놨습니다. 이게 예를 들은 거예요. 홍길동이라는 사람, 100년간에다가 자연대학 사이에 계단 경사로 지점에다가 이렇게 하겠다. 물이 이렇게 흡수하게 돼서 땅으로 흡수하게 만들겠다. 여기를 이런 걸로 바꾸겠다. 투수성으로. 2번째 홍길동, 두 번째 홍길동은 어떻게 했나요? 100년간이 있는데 뭐 만든 거야? 여기는 모래 여과장치, 숨은 그림 찾기네요. 요거, 요 파란 거, 요거 1번, 2번, 요 3번이 여기 없죠. 요것들을 설치하겠다. 나무 여과 상자, 이런 것들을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겠다. 여기 계단에 물이 막 흐르는 것들을 침투 도랑을 만들어서 가운데로 몰겠다. 뭐 괜찮습니다. 이거 막 위험하죠. 이거 걸어 다닐 때. 그리고 보도에 식생수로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겠다. 100년간 뒤에 같아요. 여기를 빗물통을 이용해가지고 요 빗물이 내려오는 건데 이 통을 이용해서 땅속으로 흡수하게 하겠다. 변경 전, 변경 후에 여기 투수성 포장을 하겠다. 기타 등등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 한국외국어대학교와 우리 동네를 대상으로 이 기법을, LID 기법을 이용해서 한번 바꿔보는 것을 숙제로 하겠습니다. 제출기한 2021년 9월 14일. 저 원래 이거 숙제 뭐 2주, 3주 이렇게 줬었거든요. 근데 기한 후에, 그리고 기한 후에도 솔직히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1점씩 이렇게 하고. 이거 절대 안 받습니다. 이제 진짜로. 왜냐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하신 분들한테는 점수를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상대니까 상대적으로 과제를 안 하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적은 점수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너무 잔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14일까지. 그래도 며칠 드렸어요. 10% 들어갈 거고요. 보고서는 워드, 한글, 파일, 수기, 손으로 그린 거 허용합니다. 스캔, 뭐 사진 찍어서 다 돼요. 여러분 e클래스에다가 내는 거 아시죠? 제가 e클래스에다 과제 올려놓을 거예요. 과제란에 해놓을 거니까 그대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대평가라 이거 과제 한 번 안 내면, 진짜로 과제 한 번 안 내면은 AF 막기 힘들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며칠 드렸으니까 며칠 동안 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할 거고요. 오늘은 그냥 수질에 대해서 아주 기초, 입문 내용입니다. 크게 우리가 외우거나 기억해야 될 내용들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일반적인 흐름이 이렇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과제 꼭 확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